안녕하십니까. 압구정 리치모아 김동진 원장입니다. 제가 모발 이식을 할 때 여름을 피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거기에 따른 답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에 일단은 땀을 흘리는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게 여름이든 겨울이든 상관없이 한 달 동안은 땀을 흘리는 일을 하지 말기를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수술을 하게 되면 모발로 인해서 그 옆에 땀구멍과 피지샘이 동시에 나오는 루트가 같습니다. 그래서 땀을 흘리게 되면 수술 후에 그냥 이게 상처가 아무는 가운데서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염증이 잘 생깁니다. 땀이 나올 구멍이 없기 때문에 잘 아물어야 될 그 상처가 다시 상처를 통해서 이게 땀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기 때문에 여름이든 겨울이든 한 달 정도는 땀을 흘리지 말아 주십시오가 공통적으로 제가 부탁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니까 수술을 하면 좀 불리하겠네요 라는 질문이 당연히 생깁니다. 그 컨디션은 똑같습니다. 한 달 동안은 그 땀을 흘리지 않는 컨디션을 가지는 것은 공통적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여름에 땀을 흘릴 일이 뭐가 있습니까? 다 사무실에 에어컨을 틀어놓고 일을 하시는 사무 일을 대부분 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땀을 많이 흘릴 이유가 없고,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일반직으로서도 그렇게 다 에어컨 밑에서 있는 상황이라면은 여름에 모발 이식을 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딱 한 달간만 땀을 흘리지 않는 조건만 갖춰주신다면은 여름에 수술을 해도 부작용, 그러니까 뭐 상처가 덧난다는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게 땀을 어느 정도 흘려야 된다는 문제가 남아 있는데요. 뭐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 그리고 여름인데 그렇게 밖에 나갈 일이 있고 잠깐 동안 이렇게 땀을 흘릴 일이 있습니다. 그 정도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제가 땀을 흘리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경우는 너무 억수같이 땀을 흘리는 경우에 문제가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사우나 가셔서 땀을 흘린다든지 이런 조건은 굉장히 악조건입니다. 그리고 여름에 밖에서 그렇게 그 야외로 일을 하셔야 되는 분은 당연히 그런 여름에 수술하시는 것은 피해야 하셔야겠죠. 그렇지만 일반적인 사무직, 그러니까 에어컨 밑에서 사무 일을 볼 수 있는 분들은 여름에 수술을 해도 문제가 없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